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이번에는 일본판 원피스 트레저 크루즈 스페셜 던전이죠. 흰수염 산하의 해적들 던전을 해보겠습니다. 이 던전은 지금 경험치 2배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expert를 깨시면 11,000 정도의 경험치가 들어와요. 그래서 집중적으로 돌고 있는데요. 요런 이 세 개의 캐릭터를 얻을 수가 있고, 심속성 캐릭터가 뭐였죠? 필살기가 슬롯 강화 필살기가 있고, 슬롯 강화하고 퍼펙트 타이밍을 좋게 해주는 필살기가 있어서 턴도 길지 않고요. 그래서 괜찮은 캐릭터인 것 같아요. 필살기 책은 이런 필살기 책을 주고 있고요. 저는 필요 없지만 경험치 때문에 지금 계속 돌고 있습니다. 속속성 대장이라서 기속성 딜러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지속성 딜러가 있으면 좋겠고, 항루 덱으로 저는 가볼게요. 항해루피 덱으로 가겠습니다. 기속성, 지속성. 렙업이나 스킬작은 거의 안 되어 있는 상태라서 초보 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7층이고요. 1턴짜리 캐릭, 1턴짜리 <laughs> 죄송합니다. 1턴짜리 적부터 차근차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퍼펙트. 심속성 캐릭터를 많이 모았으면 좋겠는데, 그 형제 이름이 제가 잘 지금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우솝 정도가 거의 필수. 아이고, 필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저 중간 거북이가 거의, 중간 거북이 체력이 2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우솝이랑 방어 캐릭터를 데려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얘가 나왔죠? 얘는 선제 공격을 두 번 하는데 첫 번째 공격은 2000 정도 들어갔죠? 두 번째 공격은 4700. 첫 번째 공격은 남은 체력에 비례해서 딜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지속성 써버렸네. 네, 웬만하면 지속성 딜러를 마지막에 때리는 걸로 하시고요. 어! 맞게 생겼다. 4800. 이씨. 고기, 고기. 4800 정도면 깰 수 있겠죠? 5900. 지금 새벽 2시 40분이라 잠결이라 자꾸 실수가 나오네요. 이번에는 한 번밖에 실수 안 했는데. 어, 뭐야?
왜 애들이 이렇게 많아? <laughs> 랜덤인가 보네요. 보통 한 명 혼자, 얘 혼자 나오는데 이번에는 이 쫄병들 데리고 나왔네요. 네, 1턴짜리부터 잡겠습니다. 아, 조로 필살기라고 써볼 걸 그랬나? 아이고, 어머나, 실수하는 바람에 망했습니다. 우솝을 쓰고요. 아, 우솝 쓰기 전에 조로 먼저 써볼게요. 아, 반 정도? 지금 조로 랩이 공격력이 1000이 좀 넘거든요. 우솝을 쓸게요. 그리고 얘는 체력이 50% 이하면 체력 회복을 하는 걸로 경험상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0%가, 네, 50% 정도 전에 멈춰주시고 그 다음에 딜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쫄병들이 없을 때는 하면서 얘기할게요. 쫄병들이 없을 때는 이런 말하면서 하니까 안 되네. 쫄병들이 없을 때는 죽지 않는 체력이 다 달아도 죽지 않거든요. 3턴간은 3턴 이후에 마지막 딜을 넣어주면 되는데, 딜이 좋으신 분은 계속 딜을 넣으셔도 돼요. 체력 50% 이하에서는 35만 정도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반 정도죠. 계속 반 이상 정도 회복을 하고 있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회복을 할 거예요.
됐다. 한 턴 남았으니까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스모커 필살기 쓰겠습니다. 원래는 체력이 좀 여유가 있는데 이번에 끝내야 되니까 루피 필살기도 쓸게요.
いや、セカンド
네, 잡을 수 있겠죠? 됐습니다. 네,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네.
お前を超えていく。
우습을 쓰면은 50%까지 뺐다가 죽지 않는 패시브가 끝난 다음에 딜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11,000 넘게 경험치가 들어오죠? 렙업, 해적렙 올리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